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점심을 또 먹으러 가는데요. 밤입니다. 지금은 몇 시지? 5시 56분이고요. 우리 집 아파트예요. 여기 걸어가려고 운동 겸. 지루하신 분은 1분 30초 정도 가주시면 돼요. 제가 오늘 친구 생파를 다녀왔거든요. 그 키즈카페 전체를 빌렸어요. 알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좀 더 놀았어요. 엄마 아빠가 왔어요. 가볼게요. 1분 30초 가시면 돼요. 이거 배속을 잠깐만요. 불 켰어요. 놀랍지만 이건 배속을 안 했다는 사실. <laughs> 불 켜니까 화나죠? 이거 새끼발가락이 아파요. 그럼 가보러 가볼게요.
우리 일로 가도 되나?
짠!
우리 싫으면 얘기도 안 꺼내겠지.
엄마 아빠. 야, 애 유아용 놀이터 여기
관심 없으면.
어, 얘기도 안 해.
물티패드 여기 있어요.
엄마한테 왜 그런 얘기를 해? 관심 없는 애 얘기를 안 해.
여기는 어린이집.
지가 관심 있고 억울하고 서운하고.
빨리 갈까요? 우리 집에는 초록 부동산이 곧 있으면 생길 거고, 여기 미용실, 초록마을, 이마트,
길 있지?
피자스쿨. 너무 맛있겠다.
나 저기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 길로 왔어요.
아, 잘못 갔다.
가볼게요. 한 시간 동안 걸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컷 편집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아, 힘들어. 강아지다. 너무 힘들어요. 앞 좀 보여줄게요. 이런 view 좀 보세요. View. 너무 예뻐요. 길이 <coughs> 여기 있어요.
일부러 만들어줘.
View 보여줄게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갑자기 가로로 바꿨어요. 차 안 타면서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근데 설보 있잖아요. 그 거짓말 아니고 진짜로 했는데 설보랑 제가 컴백을 했잖아요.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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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다시 세로로 가로인가?
근데 명가가 손님 더 많네?
응.
뭐지?
왠지 이렇게 하면은 약간 이렇게 하면 소리가 아주 좋아요.
뭐지? 둘 다 골뱅이 둘 다 맛없네.
<laughs>
이,
뭐야, 핸드폰 이상해졌어. 이거 잠깐만요.
다 좋아하듯이.
됐다. <laughs> 여러분 핸드폰 고장날 것 같으니까 횡단보도로 정했는데 빨리 가볼게요.
너무 깔끔한.
슝. 다시 컴백했어요. 보정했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우, 화나네.
보정 잘 됐어요.
아니, 아우,
여러분 반갑지가 않은 느낌 들지 않아요?
이거 추운 데서만 있지? 30주 이런 거.
이 정도면 이렇게.
계속 부천이야?
요번 주 내내.
요번 주도?
여러분 타이밍 좋았어요. 왔을 때 딱 왔어요.
좀
출퇴근이 더 힘들지 않냐?
갈게요.
똑같네.
사람들 있어서 못 찍어요. 진짜 갈게요.
그 과일 안 먹어?
엄마 하트 해볼게요.
너무
엄마 나랑 하트 해줘. 이거 그림자 비치게 여기. 하트. 엄마랑 하트 했어요.
예쁘다.
가볼게요. 엄마랑 단둘이 손잡고 갈 거예요. 엄마 그림자는 해도 되지? <laughs> 엄마 하지마, 부끄러워.
나 꿈을 꾸게 해. 알았어요.
엄마 목소리 변조시켜야 돼. 편집 힘들어. <laughs>
꿈을 꾸게 해. 뭐?
방금 전에 엄마가 11 부른 거 제가 대신 죄송합니다. <laughs> 저기 아빠가 있어요. 아빠. 제 잘생긴 아빠. 여러분 목소리 잘 들리세요? 제가. 우리 집 아파트 건물 안인데 전 지금 고기요. 고기요라는 데를 가고 있어요. 거기에 고기 엄청 맛있어요. 핸드폰을 아주 찰지게 때리는 그녀. 아, 화면 또. 여러분, 이제 됐다. 여러분, 고기 맛있겠. 엄마, 우리 돼지고기 먹자.
삼겹살이야, 갈비야?
돼지, 갈비.
갈비? 알아?
전 갈비 먹을 거예요.
갈비 먹어.
갈비 먹어도 된대요. 너무 착하죠, 우리 엄마. 전 밤이 좋아요. 맨날 잠을 잘 수 있잖아요. 딱 됐나? 됐다. 또 이렇게 팍팍.
여기 이제 꺼, 이제 그만해, 이제 꺼. 이제 너무 길게 했어.
안 돼. 고기로 갈게요.
그럼요. 너 말.
다 왔어요. 고기 여기 다 왔어요. 어?
아.
문 닫았어요. 어떡해요? 여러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 문 닫았어요. 보세요.
아, 여러분 잠시만요.
여기도 어디 라인에
여러분 부모님들이 여기 중에서 가까운 데 알았대요.
치킨 위에 뭐 있긴 한데.
다행히 성공적이에요.
안 보여. 삼겹살 안 보여.
어, 맞아. 여기, 여기, 여기. 맞아. 여기도 하나 있어.
사람들 찍으면 안 되니까 횡단보도 건너면 다시 유튜브 영상 켤게요.
일단 건너요. 아, 여기가 맛있는데.
아, 했어요.
닭집 아니야?
다 왔어요.
여기 오른쪽에 있어.
끼우? 오덕이, 막둥이에요, 이름. 끼우끼우끼우. 오덕이로 하려고 했는데 우리 집에 오덕이라는 게 그 큰 덩치 큰 애 있잖아요. 걔가 오덕이 있고 둘째가 코떡이고 얘 막둥이에요. <laughs> 너무 웃기죠? 그래서 갈게요.
아,
얍! 여기 가기로 했어요.
이베리코 아닐 수도 있잖아.
이베리코라고 써있는데,
흑돼지예요.
이베리코만 파나?
숙성 이베리코 흑돼지라고 써있는데, 아니라고 생각하면 이상한 거야.
흑돼지를 빼면은
맛있다고 하면 되지.
여기 맛있겠다.
아니면 향동 그 삼겹살집 갈 수밖에 없.
배. 짜자자자. 이 편으로 돌아와야 될 것
거기가 없네.
다 그때 이베리코.
같아요. 바이.